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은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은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내가 주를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우리 하나님의 그 높으심과 또 아름다우심과 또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 인자하심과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과 또 우리의 왕 되심을 어, 기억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찬양받기에 합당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나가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고 찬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시면서 하나님 나를 통해 영광 받아 주시기를 간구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은혜로운 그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고백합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 찬양 받으시옵소서. 우리는 나약하지만 주는 높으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약하지만 주는 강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앞에 엎드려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오늘도 나를 통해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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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는 하나님, 이 시간 내가 가진 모든 나약함과 어려움과 또 절망함과 또 내 삶 가운데 무너져 있는 모든 영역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해결하고, 해결하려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니 어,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나의 나약함을 강함으로 바꿔주시는 그 하나님, 나의 가난함을 부함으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오늘 하루도 나의 모든 무너진 영역들이 회복되어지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어, 내가 힘들고 모든 어려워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맡기며 내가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 안에서 채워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맡기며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주님, 아버지, 주님, 주님, 주여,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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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나약함, 나의 강함이 되시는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주님, 주님, 주님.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는 우리 가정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가정 공동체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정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나의 부모님에게 하나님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은혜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어디에 있든지 우리 아이들이 사랑받고 인정받고 특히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어, 특히나 우리 아내 그리고 또 남편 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 우리 배우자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정 가운데 한 몸으로 세워주시고 묶어주셨으니 우리가 서로를 더욱더 사랑하고 서로를 위하여 더욱더 기도하고 서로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함께 우리의 가정을 위하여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의 가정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하나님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치지 않는 체력과 지치지 않는 감정 속에서 하나님 어려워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하늘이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학교 가운데서 친구들과 사귀고 또 친구들과 노는 데 있을 때 서로 인정받고 어, 특히나 친구들 가운데서 음, 미움받지 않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소망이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소망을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하나님, 주님 손에 맡겨드리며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주여, 주님, 주님, 부모님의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려워하는 모든 상황들이 주님 앞에 사랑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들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음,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셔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드리고, 또한 나 같은 죄인 살려주셔서 어, 이렇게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어, 우리와 맺은 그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우리가 언약의 자녀로서 설 수 있음에 감사하며, 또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천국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음에 어, 주님 앞에 감사하시면서 어, 또한 어, 개인의 모든 감사의 제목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우리 감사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나는 연약하지만 주님 나의 힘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죄인이지만 나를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예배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새 생명 주셔서 주님의 예배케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나에게 건강한 아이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재정적으로 힘들지 않게 주님 우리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여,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가 주님을 경외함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시고 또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고 특히나 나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구원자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그 하나님을 매일같이 보기를 원하며 우리가 매일 이 시간 가운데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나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나의 나약함과 나의 어려움과 나의 절망과 나의 모든 힘듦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히나 우리의 가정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음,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 그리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어, 또 은혜의 가정이 되기를 소망하오니 어, 우리 가정을 돌보아 주시고 우리 부모님을 위하여서 또 나의 배우자를 위하여서 또 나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매일같이 기도함으로 우리의 가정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음성 따라 그 성령님의 인도함 따라 우리가 거부하지 아니하고 오늘 세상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음, 그리스도의 향기를 어, 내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며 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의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 나의 가난할 때 나의 부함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